이건 또 뭐야 이건? 야, 야, 야. <laughs> 저거 왜 이렇게 좋아? 헐, 헐, 헐. <laughs> 엄마 나 무서워. 우와. <laughs> 콤보 봤어, 콤보 봤어. 야, 미쳤네. 야, 이오리 두 마리 골랐어. 씨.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레벨 8이었나? 불안한데? 선생님? 선생님? 아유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잠깐만요. 야, 미친놈아. 잠깐만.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하는데, 잠깐만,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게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 나도 저거 쓰고 싶어. 나도 저거 쓰고 싶어. 아까 나는 왜 안 써줘? 꽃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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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이다. 어? <laughs> 어? 여기 통하네? 뭐 ECK 같은 건데 아주 그냥 처음 해봐요. 근데 연습 모드가 없어서 그냥 두드려 맞아야 돼. 이렇게 하면서 체득해야 되는 엄청난 게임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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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! 아니, 미친. 걸렸다, 씨. 나도 왕장풍 쓰고 싶은데? 오! 나도 왕장풍. 아! 씨. 거지 게임 진짜 뭐야? 어떻게 해야 돼? 나도! Delay 없어? Delay 없어? 어떻게 쓰는 거야? 아, 이거구나. 안 맞았어요. 제기랄. 오, 제기랄? 뭔데?
아니, 아침 햇살 뚫고 저거 뭐야? 거짓. <laughs> 아씨, 연습 모드가 있어야 되는데? 나도 왕장풍. 너 뒤졌다. 아니, 나 왜 왕장풍 안 나가? 아, 쟤만 나가는 거야? 오씨! 선생님? 이게 뭔데요? 진짜 그지같네. 하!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새끼야 감히 어디서. 나도 할 수 있다. 이 약수이고 생수이고 장풍 쓰면 얘는 이렇게 나가네. 자, 야이! 내 이 CK 같은 거예요, 97. 참나 진짜. 아, 세상 황당하네 진짜. 터트렸는데요? 좋았어. 늦게 쓰는 인정가? 돌아가 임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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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자, 내가 두 번밖에 안 했잖아. 두 번밖에. 두 번밖에 안 해서 그래. 내가 아직 두 번밖에 안 해서 이런 것 적용되면 또 내가 귀신같이 저런 것들은 또 잡을 수가 있지. 그지 같은 게 씨. 아니 아니 정신 나갔네 저 완전. 얘 왜 안 나가? 뭔데? 받아치기 왜 이래?
괜찮아, 배우고 있으니까. 좀만 기다려라, 너. 넌 좀만 기다려라. 내가 이거 아는 순간 넌 끝이다, 씨. 나도 썼다고. 아이씨. 나도! 나 안 돼! 참, 일단 한 마리 이겨봤고. 내가 지금 몰라서 이렇게 맞는 거지. 어? 알기만 하면 아침에 써봐, 임마. 그래, 이건 쓰레기 게임이야. 아니, 뭐 어쩌라는 거야? 아니, 왜 나는 안 나가? 왜 안 나가? 저 어떻게 맞냐? 씨, 열받네? <laughs> 씨, 일로 와봐, 너. 나도 미친년이 두 마리다. 그지 같은 놈 한번 해보자, 씨. 아니, 지가 좀 먼저 시작했다고. 어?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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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 아니에요, 선생님. 맞아라, 씨. 안 맞네? 뭐지, 그지 같은 새끼가 감히, 씨. 구르겠지, 내가 알아. 구른다, 해? 안 구르네? 맞아라, 씨. 왜 안 맞는데? 걸렸어. 와! 선생님, 안 맞죠? 아니, 씨. <laughs> 뭐야, 이거 게임 진짜, 씨. 왜 에너지 이거밖에 없어? 생각해보니까. 죽어.
두 명 연속으로면 에너지가 저 따위밖에 안 남는 건가? 뭐야? 의지 같은 게 여기서 씨. 나도 할 수 있다. 넌 끝났어 이제. 아침 햇살만 쓰면 넌 끝이다. 오, 왜 안 맞아? 죽으렴. 일부러 하나씩 건너뛰고 골라야 되나 보네. 그래서 저랬구나. 건너뛰고 골라야 되나 봐. 건너뛰고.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건너뛰고 골라야 되나 봐. 얘 왜 아니여? 뭐야, 이것도 지기 싫어서 안 있는 거야? 그 의자 좀 한번 해보자 씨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너뛰고 해야 체력이 안 깎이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. 쉽게 빨리 고르지 왜 안 해? 두고 보자 씨. 걸렸어. 아니! 아따. 이제 좀 되는 것 같구만 게임이. 좋았어. 씨, 제기럴. 아, 맞다, 이건데. 씨, 진짜. 아우, 진짜 씨. 해보자. 펑! 아이고. 나도 있어. 아니! 이거 삑살나는 사람이 지는 거네? 오케이.
아니, 주화 3타를 쓴 다음에 장풍으로 띄우고 그 다음에 필살기가 들어가요, 이렇게. 나 아까 봤어, 그거 사람이 하는 거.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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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씨! 아! 아니! 아니! 미친놈이! 잠깐만요, 선생님. 에이씨. 용하. 해볼만해. 해볼만해. 안 돼! 새끼야, 하양단 맛이 어떠냐. 아주 게임 수준이 높구만, 이거. <laughs> 극한의 심리가 더 있어. 1, 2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얘 왜 자꾸 시간 이렇게 때우는 거야? 응. 아니! 어르긴 했다고, 이 자식아. 아, 나 이제 환장하네, 이놈의 게임. 씨. 넌 죽었다. 오로치로 아침 햇살. 아침 햇살 가자. 제노사이드 커터! 아니! 제노사이드 커터! 아니, 씨! 아침 햇살 썼다고! 아, 왜, 뭐야, 이거 가불이야? 가불인가봐, 막았는데. 이거 지금 봉인하는 피사 이거 가불이네? 와, 나 더럽다, 저거 진짜, 씨. 참나. 죽어! 한번 해보자, 이 새끼야, 너. 하, 죽었어. 어르견으로 끊자, 일단.
삑살나면 죽는 거야. 아니, 씨! 잡았잖아. 미쳤네, 씨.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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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당하네, 진짜. 커터! 어? 아, 왜 안 나가, 나? 아침 햇살이 왜 이렇게 안 나가냐? 거꾸로 오르게 하는데? 이 피해서 안 나가는 건가? 죽어, 이 새끼야. 걸렸어! 의지 새끼가, 씨. 걸렸어! 펑! 오로치가 이 정도는 돼야지. 97대 실제 이렇게 기술이 나갔어야 되는데, 참. 그러면 더 멋있었을 텐데. <laughs> 근데 진짜 이 게임이냐. 더럽게 황당하네, 게임 진짜. 빨리 골라, 임마. 5선이야. 아, 어렵겠네, 씨. 죽을라고, 씨. 아, 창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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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응했어. 적응했어. 적응해 불었어. 오로치 따위. 대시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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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사! 대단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<laughs> 어마어마한 걸 써버렸다 방금. 얼떨결에. 하! 어어어! 안돼. 나도 필살 쓸 거야. 안돼! 이씨! 아! 아! 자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이 그지 망게임에서 저 정도는 뭐 일도 아니지. 일단 제노사이드 커터로 끊어야 돼. 커터! 아, 속았다, 씨. 안돼. 안돼. 가켄. 페이크죠? 안돼. 아, 점프도 안돼. 죽어. 그지 같은 거 어디서, 이씨. <laughs> 자식. 이렇게 그지 같은 거. <laughs> 너도 한번 먹어보니까 맛이 어떠냐. 좋았어. 이긴다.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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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장. 아, 할 수 있어. 왜 안 나와? 아, 기가 없구나. 아, 뭐야 진짜. 맞아라. 뭐야, 왜 깨져? 자. <laughs> 자. 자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초특급 역전! 초특급! 아. 자, 잠깐만요, 선생님. 잠시만요. 자, 전쟁 난 거 아니고. 자, 전쟁. 잘났다, 씨. 나 잘났어, 나 잘났어.
자, 거지 만겜 한번 해봤는데 쓰레기네요. 뭐 거의 슬레이어즈 뭐 항마전쟁 수준으로 뭐가 막 자꾸 터지는데 형편없이 졌어요.
누구인가?
왜 지금 팔로우해? 왜 지금 팔로우해? 어? 내가 지금 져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왔어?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황당하네 진짜. 왜 이제 팔로우를 아까 했을 수도 있잖아. 감사합니다. 아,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와. 감사합니다. 자, 부름 한잔 할게요.